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글로벌로지스의 모든 현장을 속속들이 다니면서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나온 엠씨 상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처음 찍게 돼서 너무 떨리는데요. 그래도 여러분께 좀 잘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기업문화팀과 회사발전협의회가 이제 현장에 간식차 지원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해서 나와봤는데요. 어떤 모습인지 한번 현장으로 가보시죠. 네, 이제 지금 간식차가 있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두 대가 이렇게 밝게 불을 켜고 있는데요. 어떤지 한 번 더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 번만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중부권 메가허브 터미널 운영 파트에 근무하고 있는 최연기 수석입니다.
어, 그 매니저님이셨던 거네요.
예, 맞습니다. 네.
아, 예, 만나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연을 신청해 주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에게도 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알고 있기로는 통합운송팀에서 이걸 어, 신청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아직 성함을 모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평소에 저희 사이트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어, 이렇게 신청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분 성함 알려주시면 제가 꼭 한번 밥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매니저님께서 직접 식사를 대접하신다고 하십니다. 아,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회사발전협의회의 제이 기 근로자위원으로 있는 황우식입니다. 반갑습니다.
회사발전협의회, 저는 아직까지 잘 그 기능을 잘 모르다 보니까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회사발전협의회는 어, 사용자위원과 근로자위원으로 크게 구성되어 있으며, 그 사용자위원은 대표이사님과 각 본부 본부장님, 그리고 경영지원본부 본부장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근로자위원은 이십이 년 올해 초에 본사와 현장 동료 근로자분들께서 투표로 선발해 주신 총 여섯 명의 근로자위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네. 네. 아,
어, 저희 회사발전협의회는 어, 기본적으로 기업문화, 복지, 그리고 생산성 향상 방향에 대한 전반적인 회사 운영에 대한 어, 긍정적인 논의와 어, 활동을 하고 있는 협의체입니다.
아, 아, 이 간식차 지원 프로젝트 어떻게 해가지고 이게 진행이 되게 된 건지 그 배경도 한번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간식차 프로젝트는 최초의 십구 년 사 분기에 저희 회사발전협의회에서 현장에서 땀 흘리며 고생하고 있는 우리 임직원 여러분과 파트너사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응원이 되고 힘이 되어 주자는 의도로 진행된 프로젝트고요.
네. 네. 그럼 앞으로의 이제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기업문화팀과 함께 총 월 이 회 정도의 간식차 지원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간혹 저희 다른 동료분들께서 너무 적은 게 아니냐 어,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가 전국의 사업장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네. 아, 네.
그래서 지난 이 분기 회의 때 대표 이사님께서 간식차 프로젝트를 조금 더 확대하는 것이 어떻겠냐 라는 의견을 먼저 예, 말씀을 해주셨고, 저희가 이십이 년도에 처음 시행하면서 겪은 어려움이라든지 문제점들을 조금 더 개선하여서 이십삼 년도에는 어, 조금 더 많은 현장을 방문할 수 있게 할 예정에 있습니다.
오, 네. 네. 아, 못 받으신 분들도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간식차가 갈 수 있다니까 조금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중부권 메가허브 터미널 파트의 박경호 대리라고 합니다.
어, 네, 저도 중부권 메가허브 파트의 이지혜 사원입니다.
아, 지금 아직 드셔보시진 않았는데 지금 샌드위치랑 커피 만족하시나요, 메뉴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먹을 기대에 지금 부풀어져 있습니다. 지금.
신청해주신 이제 통합운송팀 한번 그쪽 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어, 이렇게 새로운 경험을 해주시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근로자분들이나 임직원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그 김장철이고 아무래도 농산물 출고가 많다 보니까 지금 택배 현장에 중량물들이 많이 들어와서 작업자들이 좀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통해서 저희가 저희가 드리는 건 아니지만 뭐 대신해서 생색을 좀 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회사발전협의회와 기업문화팀이 좀 협력해서 간식차 지원 프로젝트 현장에 나와 봤었는데요. 그 수많은 직원분들이 이렇게 받으시면서 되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오히려 제가 더 힘을 받게 되고 그리고 돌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도 이제 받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아, 대리님, 요거는 좀 번외긴 한데 삼행시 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간,
간식차를 신청하세요.
식,
식상하지 않은 사연과 함께 네, 차에 간식을 가득 싣고 대표님과 저희 기업문화팀과 저희 회사발전협의회에서 쏩니다.
차. 와, 감사합니다. 진짜 완벽한 삼행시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